23절로 34절, 마태 8장 23절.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아이가 이에 이르되 이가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까지 오셨나이까 하더니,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어 보내주소서 하니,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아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봉헌 기도하겠습니다. 예물 드린 분들은 두 손을 가슴에 대고 우리 자신을 봉헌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순절 40일 기간 주일을 맞이하여 새벽기도로 영광을 돌리오니 주님 이 예물과 함께 주님 우리들의 기도를 받아 주옵소서. 주님 예수 이름으로 주님 이 예물에 우리들의 기도와 믿음과 헌신과 감사를 담아 드리오니 향기로운 예물로 받아 주옵시고 그 머리 안수하여 주셔서 복의 복을 더하시며 지경을 넓혀 주시고 주의 손으로 환난을 면하여 근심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그 가정에 기도하는 제목들 일으켜 주시고 무엇보다도 복음을 위하여 살게 하시며 주를 위하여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가정이 기도하는 제목들 응답하여 주옵시고 드려진 예물 축복하소서. 은혜교회 재정이 되어 주님 아버지 사용될 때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되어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가 남게 하여 주옵소서. 2024년도 예산보다 결산이 7배가 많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동서남북의 문을 열어주셔서 놀라운 부흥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모든 예배가 하나님께만 드려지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 이름으로만 드려지게 하시고, 성령의 도우심으로만 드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주셔서 마음껏 예배드리는 나라 되게 하소서. 감사합니다. 북녘 땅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공산주의가 무너지고 하루속히 복음 통일, 자유 통일이 되어서 아버지 백두까지 복음을 전하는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부국강병한 나라 되게 하여 주셔서 꾸임받지 않고 꾸어주는 나라, 세계 속의 선교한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을 돌립니다. 목 운동을 반대로도, 어깨를 다시 반대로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은 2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예수님만 이름 붙드시는 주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새벽기도의 말씀은 두 가지 말씀이 있는데 27절에 보니까 다시 읽어봅니다. 27절 시작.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따라서 합시다. 이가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우리 예수님께서 풍랑을 잔잔케 하신 말씀이 기록이 돼 있어요. 그리고 제자들이 깜짝 놀라서 광풍이 불어오는데 예수님이 잠잠해라 한마디 하니까 바람이 멈고 호수에, 갈릴리 바다 호수에 물이 잔잔해졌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놀라서 물론 메시아인 거를 믿고 따라왔지만 놀란 거죠. 그냥 능력 있는 주님이고 병을 고치고 그리고 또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그러는 거는 알았는데, 여기 마태 8장에서는 병 고치는 예수님에서 하나 더 나가서 뭐예요? 8장은 병 고치고 백부장의 하인도 낫게 하시고 중풍병자도 낫게 하시고 그러는데, 오늘 말씀은 이 자연을 운행하시는 하나님, 자연을 운행하시는 예수님, 그거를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말로만 듣다가 여러분 눈앞에서 그걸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막 바람이 불어오는데 잠잠해라. 잠잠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가 누군데 바람이 순종하는가? 바람이 순종해. 병을 고치는 정도가 아니라 바람이 뭐죠? 그분 말 한마디에 바람이 뭐죠? 여러분, 이 바람이 멎는다는 거는 여러분 이거는 뭐 요술이 아니라 마술이 아니라 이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이시요. 여러분 창세기 1장에 가서 보면 어떻게 예수님이 말씀 한마디로 물이 잠잠해졌냐? <clears throat> 1장 3절에 보면 1장 1절 먼저 읽어봅니다. 태초에 시작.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러니까 성경은 제일 먼저 펴자마자 진화론을 가리켜요? 창조론을 가리켜요? 창조론을 가리켜요. 누가 만드신 거예요? 우연히 만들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만드셨다. 그리고 3절에 보면 어떤 방식으로 만들었냐? 3절에 시작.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사실은 이 개역개정 번역보다 옛날 개혁 번역이, 옛날 번역이 가라사대 이런 말이 되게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어라. 근데 지금은 이거 번역이 똑같은 말이긴 해요. 번역이 틀린 건 아닌데 가라사대라는 옛날 표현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이르시되 하나님 말씀하시니 빛이 있었고 해와 달이 생기고 우주가 돌아가고, 이게 다 뭐냐? 하나님이 말씀으로 만드셨다. 말씀하시니까 천지가 창조됐다. 근데 오늘 주님 풍랑을 뭐로 잔잔케 하세요? 말씀으로. 그러니까 오늘 마태 8장은 창세기 1장하고 연결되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사람으로 오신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이가 누구길래 바람이 순종하는 거? 그 답이 어디 나오냐? 그 바로 밑에 나와. 귀신들이 얘기를 해. 29절에 보면은요, 28절 29절에 읽어봐요. 그 밑에 바람을 순종하게 말씀으로 잔잔하게 하신 주님이 정체가 뭐냐? 28절 29절에 나와. 시작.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이 몹시 싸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여기 나오잖아. 귀신이 알아봐. 누굴요? 그래, 제자들도 알아봤어요? 못 알아봤어요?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도 바다도 순종하는가? 근데 누가 알아봐? 귀신이 누구를? 예수님을 알아봐. 아, 저는요, 이 성경 말씀을 똑같은 거를 체험했어. 동검리에 작두 타는 무당, 귀신 들리는 무당이 있는데 작두를 타요. 뚱뚱한 사람이 맨발로 작두 위에 올라가서 막 뛰는 거야. 그 귀신 들어가면요, 그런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나요. 그런데 거기다가 수박을 작두 타기 전에 먼저 탁 떨어뜨리면 그냥 반쪽이 똑 난다고. 칼날이 살아있어. 거기 위에 올라가서 막 뛴다니까. 그 귀신이 들어가는 거 아니면 그렇게 뛸 수가 없어. 다리가 다 결단나고 다 찢어질 거예요. 근데 그걸 또 뛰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도 동검리 주차장 앞에서 떠드니까 사택이 바로 옆이니까 제가 나왔어요. 아, 갑자기 재수가 뭐라고 그러더라고. 부정 탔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면서 내려와. 그러면서 저를, 내가 전도사 때인데 저를 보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여기 있으면 부정 탄다고 그러더라고. 높으신 하나님. 제가 무당 전도를 그때 결심했던 게 뭐냐면, 아, 귀신이 알아보는구나. 귀신이 알아봐. 자기가 믿는 장군 귀신보다 예수님, 만왕의 왕, 하나님의 아들, 이거를 귀신이 알아보는 거를 제가 동검교회에서 그걸 딱 체험했어요. 아, 귀신이 접신 들린 애들은 아는구나. 근데 우리들은요, 예수를 믿어도 다 그냥 인간적인 거예요. 영적인 세계를 모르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아유, 내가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도 이렇게 될까?
자, 오늘 말씀은 누구도 알아보는데, 아니 얘기를 해봐. 누구도 알아봐. 귀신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 천지를 창조하시고 귀신들을 멸하실 재림의 때에 귀신을 잡아다가 마귀를 잡아다가 지옥에 늘 하나님의 아들을요 알아보는 거야. 대적하지도 못해. 예수님한테 이렇게 직접 묻지도 못해. 무서워하잖아요. 예수님을 아주 무서워해. 근데 귀신은 누구를 제압하고 있어요? 누구 몸에 들어가 있어요? 귀신은 사람 몸에 들어가든지 짐승 몸에 들어가는 거야. 오늘 성경에 보면 귀신은요, 마귀와 귀신이 달라. 마귀는요, 귀신의 우두머리야. 그 이름이 루시퍼예요. 그는 하나, 늘 마귀, 마귀, 사탄, 이렇게 옛날에는 에덴 동산에서는 옛 뱀, 요한계시록에는 용, 이 뱀과 창세기에 나오는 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용, 그리고 그거를 사탄이나 마귀라고 그러는데 그건 늘 단수예요. 하나라고 얘기를 해요. 우두머리. 근데 이 귀신은요, 복수야, 늘. 복수라는 건 뭐예요? 귀신들이야. 그 수하에 천사들이, 마귀가 타락할 때에 그 천사들도 따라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게 귀신이에요. 사람이 죽은 영혼이 구천을 도는 게 아니야. 잘 봐요. 죽은 사람은 예수님을 믿고 죽었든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죽었든지, 예수님 믿는 사람만 영원히 천국 가고 믿지 않은 사람은 구천을 떠도는 거냐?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 보면 믿는 자의 죽음은 천사가 와서 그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하지만 믿지 않는 자의 죽음은 죽는 즉시로 구천을 떠도는 귀신이 되는 게 아니라 어디로 가요? 지옥의 멸망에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불구덩이에서 목말라서 내 혀에다 물 하나 찍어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거긴 죽지도 못하고 영원히 불구덩이에서 고생하고 괴로워한다. 그게 바로 지옥인데, 그러면 구천을 떠돌면서 나는 언제 죽은 영혼이다, 나는 조상신이다, 이거 다 가짜야. 누가 흉내내는 거예요? 귀신이 흉내내는 거예요. 그 누구냐? 그러면요, 나는 6.25 때 죽은 처녀다, 처녀 귀신이다, 그렇게 얘기하더라니까. 나도 귀신 쫓을 때 물어봐, 너 누구야? 그러면 자기가 귀신이다 그러지 않아. 그래서 귀신과 마귀는 거짓말하는 아비야.
진짜 거짓말이 왕도사야. 성령 받은 사람은 거짓말하잖아. 물론 거짓말하다가도 회개하지. 양심에 찔려서 못해. 근데 이 마귀와 귀신들은요, 그냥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선악과 먹으면 죽는다. 그를 마귀도 알고 아담도 알고 하와도 알아. 근데 마귀가 뭐라고 그래? 뱀이 이거 먹으면 죽지 않아. 그 거짓말의 시작은 누구야? 마귀야. 거짓말의 시작은 마귀라고요. 그러니까 귀신 들어가면은 얼마나 거짓말을 하는지 몰라. 그러니까 이단자들이 거짓말하죠. 공산당이 거짓말해. 무신론자들이 거짓말해요. 성령이 온 사람은요, 양심 찔려서 거짓말을 못해. 거짓말을 했다가는 회개해야 되고 그 거짓말에 벌을 받아. 그러니까 이 거짓말이라고 하는 거가 무서운 건데, 그러니까 귀신들이 내가 언제 죽은 장군이다, 나는 관우 귀신이다, 다 거짓말이야. 그거는 타락한 천사야. 마귀 밑에 수하 귀신들이에요. 근데 귀신들은 혼자 다니지 못하고 여기에 있는 것처럼 사람 속에 들어가든지, 그리고 예수님 보고 어디에 들어가게 해달래? 돼지떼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그래. 그 예수님이 들어가라 그랬잖아요. 사람을 온전케 하기 위해서 쫓아내니까 귀신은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어디 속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돼지 속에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요? 돼지들이 미쳐가지고 그 갈릴리 바다, 갈릴리 호수에 다 들어가서 몰살당했는데 그때 돼지 수가 2,000마리가 됐다 그래서 2,000마리. 돼지 2,000마리면요, 그게 그냥 순식간에 꽥꽥거리면서 갈릴리 호수에 다 들어가 처박혀 죽은 거야. 갈릴리에 그 돼지 떼 죽음이 둥실둥실 떠 있었겠지. 그 속에 귀신도 죽었나? 아니야. 안 죽어. 귀신은요, 언제까지 안 죽어? 예수님 재림하셔서 마귀와 귀신은 붙들려서 어디 들어가요? 그게 지옥불에 들어갈 것들이에요. 그때까지, 지옥에 갈 때까지는 그들은 이 땅에서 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어디로 들어가요? 예수님을 딱 만나자마자 31절에 봐요. 귀신들이 시작. 귀신들이 읽어요. 목이 아파 나도 읽어봐. 시작. 아, 여러분, 나는 하루 지금 4번 5번 설교하고 다녀. 목이 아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읽을 때 읽고 같이 협조가 돼야 돼. 이해가 돼요? 목 아파. 그냥 같이 읽어야 내가 힘이 난다고. 자, 귀신들이 그냥 이 사람 몸에서 나가는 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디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그래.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영적인 세계를 알 수 있어. 귀신이 있다 없다? 있다. 그리고 귀신도 누굴 알아본다?
아, 이게 얘기해봐. 오늘 귀신이 누구를 알아봐? 예수님을 알아보잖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우리는 몰라보는데 귀신은 알아봐. 그리고 귀신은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돼지떼에 들어가, 사람 몸에 들어가든, 그러니까 짐승 몸에도 귀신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짐승이 번성하고 귀신이 들어가면 잘 살아요? 아니야. 짐승, 조류떼에 들어가면, 오리떼, 닭떼에 들어가면 몰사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학적으로 사람들이 조류독감, 뭐 구제역 이렇게 해서 소 죽이고 돼지 죽이고 뭐 또 뭐 닭 이 폐사당하고 그러는데, 나는 성경적으로 보면 귀신의 역사다 보는 거예요. 왜? 돼지떼도 한꺼번에 몰살당했어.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양떼가 번성하고 소떼가 번성하고 가축이 번성하는데 귀신이 들어가면 소떼, 양떼, 돼지떼 다 죽는 거야. 귀신은 사람 몸에도 들어가고 짐승 몸에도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마귀는 공중권세 잡은 자 이렇게 얘기해. 한번 해봐요. 공중권세 잡은 자. 그러니까 마귀는요, 이 시대에 지금 다니고 있는 거예요. 마귀도 활동하고 있어. 그 마귀는 사람 몸에 들어가는 게 아니야. 귀신이 들어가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귀신이 들어가고 그 귀신은, 마귀도 귀신도 누굴 알아봐? 예수님을 알아봐. 그래서 여러분 요한일서에 가봐요. 요한일서 3장 <clears throat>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 여러분 이게 얼마나 고마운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사탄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 이 말씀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clears throat> 3장 8절이에요. 시작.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사람이 귀신을 쫓아낼 수 있어요? 사람이 없어. 사람이 귀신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쫓아내? 그럼 무당이 와서 귀신도 쫓아낼 수 있나? 같은 편이야. 잠깐 나갔다가 일곱 귀신이 또 들어와. 굿하면요, 얘들이 귀신들이 짜고 쳐. 내가 보니까 무당 굿하면요 잠깐 낫는 것 같아. 그러니까 굿하는 사람이 또 하는 거예요. 근데 돈 주고 굿하잖아? 그럼 잠깐 나. 근데 그게 일곱 귀신을 갖고 또 들어와. 더 세죠? 그럼 또 굿해. 그 돈만 다 잃어버리고 귀신에게 붙들려서 그 집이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당 굿하고 부처 믿고 알라 믿고 그런 거는요, 조상신 믿고 나중에 귀신에게 붙들려서 영혼도 뺏기고 돈도 뺏기고 그 집이 망하고 다 부서지는 거예요. 다 빼먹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은 귀신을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풍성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야. 예수님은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이시오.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옛날에는 과학이 발달 안 됐을 때 사람들이 이런 악한 일이 일어나면 누가 그랬다고 그랬어요? 귀신이 그랬다고 그랬어. 근데 과학이 발달하니까 이제는 귀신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이게 무슨 뭐 다 뭐라고 그래. 무슨 병이라고 그래 다. 어? 자기들도 모르니까 과학적으로는 얘기해야 되니까 이게 무슨 병이다 무슨 병이다. 요즘에는 그냥 별놈의 병이 다 있어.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정신병이나 우울병 중에는요 구분을 해야 돼. 구분. 병적인 증상도 있지만 그게 거의 귀신 들린 거하고 똑같은 증상이 있어. 근데 그 약으로 안 돼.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이 나가야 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된다고. 그게 회복이 되는 거예요. 영혼이 잘 되어야 범사도 잘 되는 거야. 영혼이 잘 되는 방법이 뭐예요? 귀신 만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 만나는 거를 오늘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이 귀신 들린 사람도 누굴 만나니까 행복해졌어? 예수님 만나니까 구원받고 행복해지고, 귀신도 누굴 만나니까 도망가? 예수님 만나니까 무서워 떨고 도망가는 거예요. 자, 오늘 두 가지 사건이 있잖아요. 바람과 바다도 잔잔해지는 건 예수님이 누구예요? 창세기 1장 1절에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나님이시오. 그리고 누구도 알아봐. 마귀 귀신도 알아봐. 마귀 귀신은 지금도 이 세상에 활동하는데 사람들이 몰라. 그러니까 다 정신병이라고 그러고 그게 다 우울증이라고 그러고 다 병이라고 그러는데 사실은 과학이 발달하지 않았을 때는 그게 다 마귀 역사고 귀신 역사에서 그러니까 막 찬송하고 기도해. 근데 지금은 기도는 안 하고 약만 먹어. 그러니까 영적인 게 해결이 안 돼. 예수 만나야 돼. 예수님 만나고 우리가 예수 믿음으로 마귀도 나가는 거고, 예수 이름으로 내 영혼이 구원받는 거고, 예수 안에서 우리 가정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